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홀리리치의 긍정 확언 힘차게 빡기전 금요일 예 Friday writing 곰돌이니 크리스타 퍼핀 반갑습니다. 김승호 회장님이 영상도 듣고 막 제가 요즘 다시 오랜만에 들으니까 참 좋은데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느 순간 김승호 회장님이 심지어 자기의 아버지조차도 자기가 부양하다 보니까 더 이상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자기 눈치를 보고 지적 같은 얘기를 안 한대요. 지적을. 그러니까 사장이라는 위치가 아무도 나를 지적할 사람이 없는 사람이 돼버렸다는 거죠. 근데 그게 좋으냐? 아니라 해요. 너무 불행하고 슬프더래요. 그래서 평생에 단 한 명이라도 나를 혼낼 사람을 옆에 두라. 한 명이라도. 저는, 저는 되게 복이 넘치는 것 같아요. 너무 많거든요. <laughs> 근데 분명 예전보단 줄었습니다. 나이를 먹고 저도 말빨이 세지고 기가 세지고 듣기 싫어하는 거죠. 말을 끊어버리던가. 근데 제 아내도 그렇고 아니면 제 어머니 아니면 주변에 우리 회사 대표님 누구든 많은 상사분들 사실 아직도 전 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주눅 들까봐 주눅 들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아 이게 행복이구나. 나를 혼낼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나는 바뀔 수 없다. 겸손해질 수 없다. 그리고 생각의 그릇을 넓힐 수 있는 기회다. 얘기했듯이 다시 한번 실패, 깨진 거 많이 해본 사람이 더 잘 성장한다. 이걸 오기로 받아들여야죠. 오히려 사람들이 내 길을 방해해도 넌 사업을 못할 거야. 너는 이게 안 맞는 거야. 넌 체질 이런 거 같아. 그런 걸 오히려 깨주고 싶은 오기가 없느냐. 김승호 회장 그런 얘기를 하네요. 그런 깰 오기가 없느냐. 이 사람 얘기가 진리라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러나 너무 끌려가고 있다면 남한테 내 인생을 맡기지 말자는 거예요. 음, 전 하나님께 맡기, 분명 맡기고 따라가지만 남에게 조언은 듣지만 이걸 따라 때로는 오기도 갖고 예, 생각을 바꾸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언을 어쨌든 듣는 거 좋습니다. 많이 들, 들, 들어, 듣고 나의, 날 혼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행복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일, 책, 사람 돕는 시험공 걸어가 보자. 됐다. 이, 교회 패러다임 얻었다. 삼, 우리 아들 딸 우리 집부터 한격 성만을 자기 차가 까다. 사울에서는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강강 넘버원 됐다. 오난 사상을 쟁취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지원했고 육백만 원 성교 후원했다. 팔, 강의 교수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재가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 맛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어떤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성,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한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이 빠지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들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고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수했다. 이십오도 긍정확언 하나님 뜻을 두고 됐습니다. 오늘도 긍정확언 외치면서 또 달라지네요. 고 작가님의 어제 강의도 또 들었, 들었는데 정말 긍정확언 예언적 완료형으로 외치면서 제가 그런 노력을 더 하게 돼요. 상상도 못할 꿈을 간다면 상상도 못할 노력을 하라. 파이팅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